네, 이번에 알려드릴 동작은 일상생활에서도 너무 많이 적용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이니까요. 잘 배워두셨다가 자주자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먼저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은 round shoulder와 굽은 등이 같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윗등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이때 좋은 동작입니다. 양손을 깍지 끼고 준비하실 건데 이때 내 완전히 뒤통수보다는 살짝 위쪽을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. 팔꿈치의 각도는 본인 편하신 각도로 잡아주세요. 턱을 많이 당기셔서 좀 이중턱 되는 느낌으로 턱을 많이 당겨 놓으신 상태로 내 팔꿈치가 내 복부 쪽을 향하도록 충분히 늘려줍니다. 이때 내 정수리가 정면을 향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향한다 생각하시고 최대한 머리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그러면 뒷목에서부터 밑에 있는 윗등까지 이어지는 근육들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진행해 줍니다. 횟수가 중요하시기보다는 돌아오셔서 숨 들이마시고 한숨 쉬듯이 깊게 내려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더 깊게 내려가요. 내려간 상태에서 충분히 늘어나는 걸 느껴주신 다음에 천천히 올라옵니다. 네, 이렇게 직접 한번 해보면요. 내 머리의 무게로 내 몸을 전체적으로 늘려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광배근도 늘려볼 건데요. 마찬가지로 앉아 계실 때 몸을 숙이고 계시면 round shoulder가 있으실 수 있죠. 이때 뒤쪽에 있는 광배근도 같이 이렇게 타이트해지는데요. 이를 한번 늘려보실 거예요. 먼저 오른손을 머리 뒤쪽으로 툭 하고 떨어뜨려 놓으세요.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내 머리 뒤쪽으로 일단 살짝만 당겨주세요. 이때 너무 힘을 주시는 건 아니고 살짝 당겨서 각도만 만들어주신 다음에 자, 천천히 손으로 당기기보다는 몸이 먼저 내려가실 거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손으로 더 당겨서 내려갑니다. 자, 천천히 돌아오실 거고 반대쪽도 해보실 건데요. 마찬가지 스트레칭 동작은 횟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일단 내려갔을 때의 범위에서 충분히 호흡하시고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시간을 많이 공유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 그래서 일단은 자세를 정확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고 욕심내지 않은 범위에서 손으로 팔꿈치를 더 많이 당겨주실 거예요. 그리고 천천히 본인 속도에 맞춰서 호흡합니다. 10초, 20초 본인이 견딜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호흡하신 다음에 돌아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먼저 알려드린 동작과 이 두 동작을 이어서 해주시면 우리 옆쪽 목, 뒤쪽까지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에 도움되실 겁니다. 뒤통수보다는 살짝 위쪽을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. 팔꿈치의 각도는 본인 편하신 각도로 잡아주세요. 턱을 많이 당기셔서 좀 이중턱 되는 느낌으로 턱을 많이 당겨 놓으신 상태로 내 팔꿈치가 내 복부 쪽을 향하도록 충분히 늘려줍니다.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내 머리 뒤쪽으로 일단 살짝만 당겨주세요. 이때 너무 힘을 주시는 건 아니고 살짝 당겨서 각도만 만들어주신 다음에 자, 천천히 손으로 당기기보다는 몸이 먼저 내려가실 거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손으로 더 당겨서 내려갑니다.